나 한국 사람인데 당연히 민증 있죠.
아, 진짜요?
이분들 왜 날 중국 사람이라고 하지? 야, 네, 하와. 와, 여러분들 할로윈인데 할로윈. <laughs> 아, 남자한테 또 하트를 받네요. 장난 아니네. 자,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오늘 할로윈 파티입니다. 여러분들 할로윈 파티예요. 야, 오늘 BJ들 엄청 많다. 야,
또 오셨네요. 아, 안녕하세요, 세아입니다.
아, 새야 또 봤어요. 또 봤어.
아, 형 할로윈이어서 온 거예요? 아, 진짜로?
할로윈에서.
역시. 어, 추워.
추워, 추워.
어, 저는 할로윈이니까 왔죠.
넌 뭐하러 왔어? <laughs> 와, 여러분들.
저 사람들 몰린 거 한번 찍어주세요. 와, 엄청 많이.
사람들 엄청 많아요.
나중에 봐요, 형님. 커피 한 잔 먹던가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바퀴 한번 둘러보고 올게요, 형님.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 우리도 한 바퀴 돕시다. 와, 분장. 여러분들, 저 분장 보여요? 눈 한쪽이 없는데? 와우. 야, 저 가면은 바로 은행 털어도 되겠다. 아, 바로 은행 털어도 되겠는데?
너무 무서워.
<laughs> 팔이. 아, 이거 팔도 가짜죠? <laughs> 팔도 이거 화장한 거죠? <laughs> 야, 팔 굵게가. 어우.
대륙남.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지금 은행 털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영화 더타운이라는 한번 털고 은행장 죽이고 집에 가려고요.
아, 예, 알아요, 알아요. 그래서 털고 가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 그래. 아, 좋은 시간 되세요. 아, 은행 털러 간대요. 예. 야, 우와, 이건 뭐야? 와, 이건 뭐지? 아, <laughs> 이거 여러분들 카드 한 장이 지나간대요? 와, 저거 대박이다. 저런 거 개성 있다.
악수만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여행하는 거 많이 봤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재밌게 놀아요, 재밌게 놀아요. 예. 와, 정신없다. 안녕하세요. 두 분 예쁘다. 예, 컨셉이 뭐예요? 아, 그냥 치파오? 치파오인데 왜 얼굴에 상처를 그렇게 냈어요?
아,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 아, 방송하는 사람이에요. 라이브 방송. 예, 대륙남이라고 합니다.
대륙남?
예, 예, 예.
중국어를 하세요?
아, 예, 예, 예.
중국 사람이에요?
아니요, 한국 사람인데요.
중국어 해보세요.
중국어 해봐달라고요? 제가 한다고 알아들어요?
네, 당연하죠.
我说中文你听得懂吗？
当然。
哦，你为什么会听得懂啊？你怎么听得懂啊？
你是中国人吗？
我不是中国人啊。
你是韩国人吗？
啊，我是韩国人啊。
你叫什么名字？
我叫祥鹤。
翔哥？
祥鹤。你们是哪人啊？
韩国人。중국 사람 같은데?
啊，你们也是韩国人啊？那你们说中文说的这么好啊？
아, 한국 사람 맞아요?
我是한국 사람 맞아요.
아니 근데 진짜 뭔가 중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완전 발음이 장난 아니다.
중국에 살다 왔어요?
그러니까 중국어 이 정도 해야 좀 한다고 하죠.
아, 저희는 그러니까 유학을 했었어요.
아, 그렇구나. 전 독학했어요.
말도 안 돼. 아니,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네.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에? 믿으세요.
네?
속고만 살았어요?
아,
네.
예.
한국에서?
예.
중국에 안 갔어요?
아, 독학했어요, 저는. 드라마 보면서.
厉害厉害。
厉害吗？这算什么呀？不厉害，不厉害。你们在 中国住了多长时间啊？
아, 근데 我9年。
你住了9年啊？你呢？5年 啊？
아, 근데 이 사람 중국 사람인 것 같은데?
아, 나 아, 왜 자꾸 중국 사람 같다 그래요?
아, 중국 사람이라니까?
아, 중국 사람이 한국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나 중국 사람이야, 중국 사람이야, 중국 사람이야.
나 한국 사람이라니까요? <laughs> 나 진짜. 아, 민증 보여줘요?
네.
민증이 있어요?
나 한국 사람인데 당연히 민증 있죠.
아, 진짜요?
어, 이분들 왜 날 중국 사람이라고 하지?
야, 있어. 야, 대박.
<laughs> 아, 저 한국 사람이라니까요?
야, 근데 중국
아.
근데 왜 제가 중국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중국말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근데 그냥 중국어 하는 게 그냥 중국 사람 같대요.
저 잘하는 편인가요?
진짜 잘하는 편이에요.
아, 전 중국에 한 번도 아직 안 가봤거든요.
거짓말, 거짓말하고 있네.
언젠가는 가볼 거라라는 생각하고 독학을 했어요.
아, 진짜요?
예. 잘하는 편인가요?
아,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인정, 인정. 완전 인정.
아, 원래 잘한 거 알고 있어.
아, 왜요?
아, 그래?
원래, 아, 제가 잘하는 편이에요?
네.
아, 근데 솔직히 길거리에서 이렇게 만난 사람이 중국어를 엄청 잘하는 한국 사람인데 이상하지 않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왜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뭐 하는 사람, 그, 아프리카예요?
저 방송하고 있는데요?
아프리카?
네, 아프리카 TV.
아,
저 아프리카 TV BJ예요.
진짜요?
네.
근데, 이거 언제 오셨어요, 그러면은?
언제 왔냐고요? 여기요? 좀 전에요. 네, 좀 전에 왔어요. 어디 사람이에요?
가서
한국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뭐 서울?
네.
서울, 서울, 서울.
오늘 이태원에 놀러 나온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아, 근데 분장 좀 하셔야지.
분장이요? 다 분장하고 있으니까 저만 튀려고 안 했어요. 어, 치파오 진짜 예쁘다. 전신샷 한번. 야, 아, 치파오 이거 중국에서 직접 사온 거예요?
중국에서 살았어요. 저는 중국.
아, 한국에서 샀어요?
저 한국에 샀어요.
중국 어디서 있었어요?
아, 저는 광저우에 있었어요.
광저우?
광저우.
아, 어디 있었어요?
칭다오.
青岛.
청다오.
아, 그렇구나. 我在北京生活过。
아, 뭐야, 안 가? 뭐야!
<laughs>
와, 진짜?
我在北京生活了16年。
아, 그래? 야, 이호진 같은 사람이네.
그러니까.
장난 아니네.
아, 전 중국에서 16년 유학했어요, 저는. 대륙남이라고 아프리카 BJ이자 유튜버예요.
아,
예, 그냥 나와서 이렇게 뭐 인터뷰하고.
아, 팔로잉 할게요.
예?
팔로잉 할게요. 대륙남이라고 치면 돼요?
아, 지금 해요.
대륙남?
아, 지금.
아, 유튜브.
아, 오케이.
<laughs> 아, 제가 팔로워가 너무 없어가지고 좀 해주세요.
아, 네.
먹고 살기 힘들어요.
유튜브?
예, 유튜브 나오는데.
뭐예요?
어, 대륙남 저예요, 저예요. 팔로우 해주세요.
구독했어요.
대륙.
구독했어요.
아, 구독 고마워요. 구독 고마워요. 대륙남.
딱 나와.
예.
약간 여기 이렇게 이거 이 사람.
네. 아, 구독자가 너무 없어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아, 뭐야, 많잖아.
아, 어떻게 눌러?
이거 이렇게 누르면 돼.
아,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laughs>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
짠, 짠, 짠. 완전 짠. 아, 잘생기셨어요.
네네네네네.
네.
이거 제 채널에 올려도 되죠?
네네.
아, 지금 실시간 아니에요?
실시간으로도 나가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도 올라가요, 나중에.
어, 네, 네, 잘생기셨어요.
예. 아, 예뻐요. 두 분 다 미인이세요.
짠, 짠, 짠.
아, 두 분. 우와, 분장 제대로다. 우와, 대박. 와, 사진 찍어요, 사진.
나 찍었습니다.
와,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이었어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랑은 영상으로 나와주세요.
아, 괜찮아요.
와, 여러분들 카메라에 담고 싶습니다, 이분을. 아, 직접 하신 거예요? 대박. 와, 이야, 인기 많으시겠다, 이분. 오늘 난리 났어, 이분. 가자. 와, 여러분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발 디딜 곳이 없어요.